딴 거보다도 기다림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피피티 띄워주시죠. 그래서 제목이 하나님을 기다립시다. 네. 자, 기다림과 교회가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물으시면 저는 한번 이걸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사실 하나님의 그 성경과 교회의 역사라는 것은 진짜 기다, 어찌 보면은 기다림의 연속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잘 보시면요, 구약 성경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그 과정을 준비하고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기다림의 순간이에요. 또 신약 성경을 보면은 예, 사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짠하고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시고 또 우리 위해서 많은 것을 해주시고 간 다음에 그 다음부터 사도행전부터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를 또 하염없이 기다리고 또 그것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사복음, 사복음, 공관복음이라고 하죠. 이 시기를 빼면은 어, 성경에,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교회의 역사는 어, 기다림이라고 해도, 기다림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기다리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 없나요? 예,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죠. 예. 특히 무슨 뭐 어디 가서 줄 서야 될 때는 참 기다리는 게 별로죠. 네. 사실 그런 간단한 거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는 잘 생각해 보면은 기다, 어찌 보면은 기다리는 것처럼 힘든 것도 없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기다리면 왜 힘들까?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특히 예수님의 제자라고 자기 자신을 믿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 기다림은 믿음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 기다림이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 믿음은 가만히 냅두면 흔들리게 돼 있어요. 그렇죠? 네. 기, 그렇지 않아요? 기다리면은 계속 믿음이 흔들려요. 뭔가 아무것도 보이는 거 없이. 그리고 왜 그렇게 되느냐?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마음속에서 초조해지기 시작해요. 그렇죠? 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걸까? 왜 결과가 안 나오는 걸까? 왜 하나님이 응답해 주지 않으시는 걸까? 초조해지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조바심이 생겨요. 어, 내가 금년에 하나님한테 이거 이뤄달라고 기도했는데, 어, 나 곧 있으면 무슨 중요한 결과가 나온대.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이 모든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이제 조바심은 두려움으로 바뀝니다. 그렇죠? 두려워지죠. 아, 내가 금식도 하고 기도도 하고, 와우, 특별헌금도 좀 더 많이 내고, 어, 예, 정말 많은 거를 애를 썼는데 이러다가 내가 원하는 결과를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으면 어떡하지?
오, 내 이 기도 리스트를 우리 바이블톡 저기 기도 리스트에도 올려놨는데 안 되면 어떡하지? 네, 그러면서 마음이 더욱더 불안해지고, 어, 지난주에인가 우리 목사님이 주일 예배 때 설교하셨죠. 하나님이 일하려고 하시면은 꼭 사탄도 같이 일하기 시작한다고. 근데 어떤 면에서는 재밌는 게 사탄은 아무 때나 다 막 일해요. 열심히 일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다림이 길어지고 마음이 불안해지고 초조해지고 두려워지기 시작하면은 사탄이 꼭 일하기 시작합니다. 다시 피피티 띄워주시죠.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이 절 십팔 절. 네, 저도 목사님 흉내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같이 읽으시면 제가 그동안에 호흡을 골라보겠습니다. 시작하시죠. 자, 십이 절 시작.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내가 있는 산으로 올라와서 여기서 기다리라. 그러면 내가 백성을 가르치려고 모세 종판에 기록한 율법과 계명을 너에게 주겠다. 모세가 일어나서 자기의 부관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갔다. 올라가기에 앞서 모세는 장로들에게 일러두었다. 우리가 여러분께 돌아올 때까지 여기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십시오. 아론과 훌이 여러분과 함께 있을 것이니 문제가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들에게 가게 하십시오. 모세가 산에 오르니 구름이 산을 덮었다. 주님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엿새 동안 구름산이 가득 덮었다. 이른 날 주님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셨다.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는 주님의 영광이 마치 산꼭대기에서 불타오르는 불처럼 보였다. 모세는 구름 가운데 있으나 산 위로 올라가서 밤낮 사십 일을 그 머물렀다.
네, 그곳에 머물러서 있었다는 얘기예요. 네. 네, 제가 사십 일을 빨간 글씨로 한 데는 이유가 있어요. 자, 이 상황을 보죠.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모세가 하나님한테 예, 인류 최초로 태블릿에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 예, 시내산에 올라갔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자, 상황을 보면은 왜 여기서 초조할 이유가 뭐가 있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날짜가 사십 일이 걸렸다. 예. 요즘 다운로드 받을 때 사십 일 걸리는 다운로드 없잖아요. 그쵸? 예. 그런 거 있으면은 안 받죠? 예. 포기하시죠? 또 하나는 구름에 쌓여 있었다. 어, 안 보여요. 이게 딱 보여서 하나님이 뭘 하시는지, 모세하고 뭘 하는지, 무슨 대화를 나누시는지, 무슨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딱 이렇게 비주얼로 보이면은 그럴 걱정이 없는데 구름이 덮었잖아요. 그쵸? 영광은 보이는데 구름이 덮어서 하나님이 뭐 하시는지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보이지가 않으면은, 그러면서 기다리면 누구든지 답답하죠. 그렇죠? 예, 우리 삶에서 정말 많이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마 우리 삶을 남, 남의 삶 상관없이 생각할 것 없이 우리 삶을 생각해 보면은 이 상황이 굉장히 익숙한 상황이구나, 그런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 넘어가네요. 현대기술이 저를 배반하고 있네요. 이것도 혹시 넘기는데 사십 일 걸리는 거, 아, 그런 거 아니네요. 예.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면은 이제 슬슬 문제가 시작됩니다. 마음속에서 뭐가 끓어오르기 시작하죠. 예? 마음속에서 끓어오르면서 처음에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난 너무 기다렸어. 그리고 기다림에 난 이제 지쳤어. 나는 지쳤어요. 땡벌땡벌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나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것 같아. 그러면서 막 생각을 하죠. 막 내가 무슨 죄가 있을까? 내가 무슨 문제가 있을까? 예. 그래서 막 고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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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고민하다가 이제 생각이 어디로 옮기냐면은, 야, 난 진짜 하나님의 뜻이 뭔지 모르겠어. 하나님 도대체 나에게 무슨 계획을 갖고 계시는 걸까? 그렇죠? 그리고 또 고민을 더 합니다. 이미 하던 고민에 고민을 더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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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쌓다 보면은, 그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그러고 나서 맨 마지막에는 자신의 뜻대로 그냥 생각하고 행동해요. 왜? 고민해봤자 답이 안 나오니까. 본인이 특히 원하는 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자신의 뜻대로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이 이스라엘 사람도 다를 게 없어서 이 출애굽기를 더 보면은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난지 저기 그림에 힌트가 있으니까 여러분도 무슨 일이 일어난지 잘 아실 거예요. 그렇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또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은 모세가 산에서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으니 아론에게로 달려가서 말하였다. 일어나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올라가게 한 모세 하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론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의 아내와 아들, 딸들이 우리의 있는 은머리들을 빼서 내게 가져오시오. 모든 백성이 저희들이 한 은머리를 빼서 아론에게 가져왔다. 아론이 그들에게서 금머리를 받아 녹여서 그 녹인 금을 겉옷에 통하지 않게 만드니 그들이 외쳤다. 이스라엘아, 이 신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 신이다.
아론은 이것을 보고서 그